안녕하세요. 오늘의 뉴스를 주제별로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주제는 FAA의 비행 제한 해제입니다. 미국 연방항공청 FAA는 43일간의 정부 셧다운 동안 40개 주요 공항에 부과했던 상업항공편 제한을 해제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로 인해 항공사들은 월요일 오전 6시부터 정상적인 비행 일정을 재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셧다운 기간 동안 항공교통 관제 인력 부족으로 안전 문제가 제기되었으나 최근 관제 인력 상황이 개선되면서 FAA는 제한을 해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항공사들은 이번 조치로 추수감사절 여행 기간에 맞춰 운영이 회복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주제는 노보 노르디스크의 약물 가격 인하입니다. 노보 노르디스크는 체중 감량 약물인 위고비와 당뇨병 치료제인 오젬픽의 가격을 인하한다고 발표했습니다. 기존 현금 지불 환자에게는 월 499달러에서 349달러로 가격을 낮추며 새로운 환자에게는 첫 2달 동안 두 약물의 가장 낮은 용량을 월 199달러에 제공하는 임시 프로모션을 시작했습니다. 이 조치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과의 협약에 따라 이루어졌으며 미국 내에서 GLP-1 약물의 접근성과 경제성을 높이기 위한 노력의 일환입니다. 일리 릴리도 자사의 비만 치료제 젭바운드의 가격을 인하할 계획입니다. 세 번째 주제는 마이크 폼페오의 우크라이나 방위회사 자문위원회 합류입니다. 마이크 폼페오 전 미국 국무장관이 우크라이나의 주요 방위회사인 파이어포인트의 자문위원회에 합류했습니다. 이 회사는 러시아 내부를 타격할 수 있는 장거리 드론으로 유명하지만 현재 부패 조사에 직면해 있습니다. 파이어포인트는 덴마크의 지원을 받아 미사일의 고체 로켓 연료를 생산하는 공장을 설립하고 있으며 국제적 기준을 따르려는 노력의 일환으로 독립적인 감사를 통해 조사에 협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회사의 급속한 성장과 부패 조사로 인해 국제 방위 관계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